지난 구월 펼쳐진 이천이십오 캐릭터 디자인 페어. 오늘의 극찬 기업이 이 멋진 축제를 만든 주인공이라는데요. 그림부터 굿즈까지 작가들의 꿈의 무대를 만들어낸 오늘의 극찬 기업을 지금 바로 만나봅니다.
대표님, 오늘 행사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희 캐릭터 디자인 페어는 이 회차로, 올해 이 회차를 맞이한 행사로서 이백팔십여 팀의 다양한 브랜드들과 작가님들을 만나볼, 한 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행사입니다. 저희가 세상 모든 캐릭터들이 사랑받을 수 있는 행사로, 행사를 모토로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해 주시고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캐릭터 디자인 페어는 작가에겐 도전의 기회를, 관람객에겐 새로운 발견의 순간을 선물해주는 곳입니다.
이번 행사를 기획하신 의도와 목표가 어떻게 되실까요?
최근 들어 경기가 많이 안 좋아서 많은 작가님들이 자신의 디자인, 즉 여러 가지 꿈들을 많이 포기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 캐릭터 디자인 페어는 그런 작가님들이 자신의 작품들을 더 널리 그리고 이제 더 부담 없이 합리적인 가격으로서 선보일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생각을 했고, 그 생각을 바탕으로 캐릭터 디자인 페어라는 새로운 행사를 저희가 기획을 했습니다.
올해 캐릭터 디자인 페어는 그야말로 볼거리 천국이었습니다. 청춘 회화전 수상작이 모인 특별 전시존에서는 젊은 감각이 담긴 일러스트가 관람객의 발길을 붙잡았고요. 무대에서는 알찬 강연과 독립 애니메이션 상영이 이어졌습니다. 캐릭터 디자인 페어는 단순히 구경만 하는 전시가 아니라 누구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작가와 팬들의 축제입니다.
이번 행사에서 꼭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어떻게 될까요?
아, 이번 행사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일 회차와는 달리 이 회차에 추가된 대형 스크린인데요. 저희가 이전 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한국의 독립 애니메이터들의 영상을 상영할 뿐더러 각종 세미나나 무료 강의 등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 회차에는 작가님들의 작품을 소개하는 것에 집중했다면 이 회차에는 다양한 애니메이터들의 영상 상영물들과 함께 다양한 브랜드들을 소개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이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캐릭터 디자인 페어의 또 다른 특징, 바로 참가 문턱을 낮췄다는 건데요. 일 차 창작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참가비 부담도 크게 줄였습니다. 덕분에 신진 작가들은 자신만의 스타일을 마음껏 펼치고 팬들은 새로운 작가를 발견하는 기쁨을 얻게 되는 겁니다. 작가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살아있는 축제. 그게 바로 오늘의 극찬기업이 만든 무대인 거죠.
캐릭터 디자인 페어만의 차별점은 무엇인가요?
저희 캐릭터 디자인 페어는 합리적인 참가비로서 작가님들의 많은 작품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른 행사에 비해 벽체가 없는 것이 특징이며, 벽체가 없기 때문에 많은 작가님들이 이제 참여를 하실 때 더 낮은 참가 비용으로서 자신의 제품을 널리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문객들에게는 이제 단순히 그, 자, 그 작가들의 작품을 소개하는 것을 넘어 체험형 콘텐츠를 제공할 뿐더러 저희가 대형 엘이디 스크린을 통한 영상 상품을 재생, 그리고 각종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무료로 강의를 함으로써 다른 행사들과 차별점을 두었습니다.
캐릭터 디자인 페어라는 무대에 자신의 작품을 내놓고 팬들과 소통하고 있는 작가들. 그들의 이야기도 들어봐야겠죠?
작가님, 오늘 행사에 참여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어, 일단은 일러스트 페어의 부스비가 갈수록 오르는 상황에 캐릭터 디자인 페어는 부스비가 굉장히 저렴해가지고 어, 잘 신진 작가님들이 등용문으로서 좀 페어에 참가하기가 좋더라고요. 캐릭터를 활용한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면서 여기서 이제 무대 프로그램이라던가 애니메이션 상영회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제 애니메이션도 선보이게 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작가님, 그러면 오늘 관람객과 직접 만나셨는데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어, 제 애니메이션을 직접적으로 처음 선보이는 자리였는데요. 애니메이션을 보시고 제 부스에 직접 찾아주시는 관람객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반가워해 주셨는데 이렇게 제 애니메이션을 보고 찾아와 주시는 관람객분들께 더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좋아하는 작가의 작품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경험. 그것은 팬들에게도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됩니다.
오늘 행사 어떻게 알고 참여를 하신 거예요?
저는 일 회 캐릭터 디자인 페어 때부터 제 주변 작가님들께서 이 행사를 많이 참여하셔서 소식을 접해 듣고 알게 되었었고요. 이제 일 회 때 제가 방문해가지고 알게 되고 이 회 때 참가 준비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온라인에서 많이 판매하는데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판매하면 어떻게 다른가요?
오프라인에서 판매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렇게 굿즈들을 챙겨가지고 나와야 된다는 부담이 살짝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온라인보다 단기간에 더 많은 분들을 현장에서 직접 만나뵐 수 있다는 거, 이제 현장 반응을 제가 직접 살필 수 있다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행사에 참여를 하셨는데 어떤 활동을 이어나가고 싶으신가요?
앞으로도 그림들 데리고 꾸준히 관람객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더 다양한 전시 활동, 또 이제 일러스트레이션 박람회 활동 같은 걸로 좀 더 많이 찾아뵙고 싶고요. 그리고 이런 행사가 있어서 좀 더 저 같은 그림 작가들이 많은 관람객들의 반응을 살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행사 꾸준히 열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양한 그림과 굿즈로 가득한 행사장을 둘러보자니 저까지 눈이 즐거워지는데요. 현장을 찾은 관람객들은 얼마나 신이 날까요?
혹시 오늘 행사 쭉 둘러보셨는데 어떠신 것 같으세요?
저는 되게 틀 안에만 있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여기 와보니까 다양하게 그리고 다채롭게 많은 아이템들이나 이제 캐릭터들이 나오는 것 같고 도대체 이 아이디어들이 어디서 왔나 이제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멋진 축제를 만들었지만 극찬기업의 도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작가와 팬들이 모일 수 있는 큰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데요.
행사 막바지인데 생각대로 잘 되었나요?
네, 예상보다 많은 인원수가 방문해 주셔갖고 저희 캐릭터 디자인 페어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 이 회차 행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캐릭터 디자인 페어가 다양한 곳에서 진행될 예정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저희 캐릭터 디자인 페어에 많은 관심과 사랑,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캐릭터 디자인 페어는 어떤 방향으로 확장해 나갈 계획인가요?
저희 기업은 캐릭터 디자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행사를 주최하고 있습니다. 백화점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곳에서 행사를 주최하고 있는데 저희 캐릭터 디자인 페어에서 이제 다양한 아이피들을 함께 만나보고 즐겨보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국내 최대를 넘어 세계 최대의 박람 캐릭터 디자인 박람회를 주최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펼쳐진 수많은 만남과 이야기들, 작가들은 새로운 꿈을 키우고 관람객들은 새로운 영감을 얻었습니다. 내일에서 또 내일로 이어질 행복한 축제, 극찬기업의 멋진 도전을 응원합니다.